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1장 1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33절에서부터 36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11장 1절에서 36절 말씀을 본문으로 로마서 강해 40번째 시간 신비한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늘 가까이하여 읽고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다른 말로 계시라 합니다. 왜냐하면 감추었던 것이 드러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셨던 것을 때가 되었기에 드러내신 것을 계시라고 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글자로 주어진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 계시가 여전히 비밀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열려 있으나 열려 있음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없을 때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계시된 말씀은 여전히 비밀로 남습니다. 물론 믿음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은 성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고 그 뜻에 순종합니다. 반면에 믿음이 없는 사람은 성경을 단지 책으로 읽을 뿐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감동도 없습니다. 이 경우는 말씀이 계시가 아닌 비밀이 되는 것입니다. 계시가 여전히 비밀로 보이는 사람들에게는 계시가 무엇인지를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의 눈과 귀와 마음이 닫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믿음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비밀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깊이가 깊기 때문입니다. 33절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깊이가 깊어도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지식은 다 열려있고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이 구원에 관한 지식은 생명과 절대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를 완전히 계시하셨습니다. 25절과 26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보시다시피 하나님의 지식이 깊어서 다 이해는 못해도 구원에 관한 지식은 다 이해하도록 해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도리가 이해가 안 간다고 말하는 것과 구원의 비밀을 풀었다고 말하는 것은 모두가 거짓말입니다. 이미 구원의 비밀을 풀어 계시해 놓으셨는데 이를 모르겠다느니 풀었다느니 하는 것은 다 하나님의 주권을 능멸하는 것입니다. 설명드렸지만 하나님은 구원에 관한 모든 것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풀어놓으셨습니다. 혹시 지금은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이해할 수 있도록 공개해 놓으셨습니다. 8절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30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8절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닫으심입니다. 30절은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열으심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에 반하는 일을 했습니다. 행동을 했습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는 이방인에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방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린 사람들이 아닙니다. 일종의 어부지리인 셈이죠. 은혜도 모르는 사람들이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은혜를 닫으시고 이방인에 대해서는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 대해 은혜를 닫아 놓으셨다는 것은 일시적인 작업일 뿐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는 열려있는 상태에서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일시적으로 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기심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궁극적 구원을 허락하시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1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이처럼 완악한 이스라엘에게 극약의 처방이 아니고는 그들을 살릴 길이 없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혼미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때에 맞춰 눈을 닫게도 하시고 열게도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구원의 역사가 진행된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구원의 도리는 반드시 이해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 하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은 늘 생명을 살리시는 것과 연관되어 있기에 연속해서 기회를 주십니다. 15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들 이스라엘을 버리심이 세상과의 화해를 이루는 것이라면 그들 이스라엘을 받아들이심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삶을 주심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32절을 더 읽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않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하나님의 목적이 죽이는 것이라면 기회는 일회적이거나 일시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살리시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을 얻을 기회를 연속해서 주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이와 같은 깊은 속을 알기에는 우리가 우둔합니다. 34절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22절과 23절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않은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설명을 종합해 볼까요? 구원의 권세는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구원은 신기한 비밀이지만 구원 얻는 자에게는 다 계시된 상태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구원의 기회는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고 언제든지 늘 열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에 관한 모든 사실을 활짝 공개하셨기에 이 사실을 모른다거나 이해가 안 된다거나 하는 것은 핑계에 불과한 것이 됩니다. 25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심은 이스라엘이든 이방인이든 모든 인간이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에 들어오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31절입니다. 이와 같이 이 사람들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하는 너희 이방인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 이스라엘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긍휼 혹은 자비로 나타나시는데 그러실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36절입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우리를 만드셨기에 우리의 전 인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이십니다. 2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의 긍휼이 넘쳐 흘러도 우리가 책임져야 할 영역은 있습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이 믿음은 하나님의 진노조차도 잠잠하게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20절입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그런데 믿음을 갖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긴 하지만 이 믿음에 대해 자고해서는 안 됩니다. 분명 20절 하반부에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는 말씀은 자고에 대한 경고입니다. 만약 믿음을 갖고 있는 것에 대해 자고한다면 이는 인간이 믿음을 행위로 이해하는 꼴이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 믿음의 소유라고 할 때 이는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의 역사에 대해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는 것이지 내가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6절을 봅니다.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은혜는 이미 은혜가 아닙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렸습니다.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에 따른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36절을 통해서도 확인된 바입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한 믿음이 유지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에 있어 은혜가 아닌 것은 없습니다. 온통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란 타락한 이성으로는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계시된 신비한 비밀입니다. 그러므로 은혜와 긍휼로 구원받은 우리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따름입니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구원의 신비한 비밀을 저희에게 열어주시고 믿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한순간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계시를 알리겠습니다. 잘 전할 수 있도록 믿음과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